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 주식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 SP 시스템스라는 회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. 회사가 그렇게 큰 회사는 아닙니다. 하지만 이 회사가 로봇 분야에 있어서만큼은 이 성장 가능성이 높은 회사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그리고 특히나 이 스마트 팩토리를 만드는 데 있어서 이 회사의 로봇들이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이걸 이제 갠트리 로봇이라고 부르죠. 이게 이제 1축, 2축, 3축 해가지고 세 방향으로 세 개 축을 기준으로 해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생산 로봇인데 실제로도 공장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그 로봇입니다. 그리고 이 회사의 이 갠트리 로봇을 보게 되면 이 공장 자동화, 이 물류 자동화나 이런 검사 세척 이것뿐만 아니라 여기서 이제 물류를 움직이는 이게 물건 상품을 계속 공장 라인마다 움직이면서 어떠한 공정을 하는 그런데 반드시 필요한 그런 기기이기도 하고, 이 로봇은 이 스마트 팩토리를 만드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로봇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현재 지금 현대차나 우리 국내에서 스마트 팩토리로 그 대형 공장을 만들고 있는 데는 대부분 다 이 회사 기계가 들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이게 무선 갠트리 로봇이나 3축 갠트리 로봇, 2축 갠트리 로봇, 1축 갠트리 로봇, 이게 이 회사의 주력 제품입니다. 그리고 이 SP 시스템의 그 주요 고객사를 보면 현대차와 기아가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고, 요번에 21세기 들어서 현대차가 국내에 처음으로 대규모 공장을 짓는데 그게 전기차 전용 스마트 팩토리입니다. 거기에 이 회사 로봇이 들어갈 예정이지요. 그리고 뭐 현대로보틱스나 한화기계 같은 데도 이 회사의 제품이 사용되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이 회사의 뭐 매출 규모는 아직 1분기 기준으로 봤을 때 이 갠트리 로봇이 한 48억 정도, 해서 42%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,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이라고 해서 이쪽에 들어가는 게 약 49%에서 56억 정도, 그래서 1분기에 114억 정도 매출액을 올렸습니다. 그래서 이 업체의 1분기 올해 실적을 보면 58억 정도 포괄 손익계산서의 상에서는 58억 정도 나왔고요. 전년 동기보다는 좀 줄어든 상태입니다. 그다음에 영업이익은 적자가 나고 1분기 당기순이익 순손실도 한 2억 정도 소폭 났죠. 이게 매출 외형이 줄었기 때문에 나타난 현상인데요. 근데 이러한 그 매출 외형이 줄어든 것은 뭐 계절적인 특성이 있는 것이고, 이 현재 이제 현대차하고 그다음에 이 요번에 상장을 하는 이 두산 로보틱스라는 회사가 있습니다. 이 회사의 그 협동 로봇 관련해서 거기에도 이 회사 제품이 들어갑니다.
이 회사의 최대 주주는 54.73% 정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경영권은 굉장히 안정화되어 있죠. 그래서 이 한 번이나 한 번 정도 더 유상증자를 할 수 있기는 합니다. 하지만 지금 현재 주가보다는 주가가 올랐을 때 할 가능성이 크죠. 자, 그리고 최근 이제 공급 계약을 맺은 거 보면 97억짜리 계약을 하나 올린 게 있습니다. 동원 시스템즈에 납품하는 건데요. 여기에 이제 포장재 및 알루미늄 압연박 제조에 사용되는 이 로봇을 여기다 납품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게 이제 그 처음 시작 계약일은 2022년 5월 26일 시작했지만 계약이 끝나는 건 2024년 3월 30일 날 끝나기 때문에 올해 내에 이 진척도에 따라서 이 추가적인 매출을 일으킬 가능성이 큰 거죠. 자, 현재 이 회사의 지분을 한국증권금융이 또 5% 이상 보유하고 있다고 해서 5% 룰에 따라서 공시를 했습니다. 그만큼 이 회사 지분을 사들이는 외국인 투자자들과 국내 기관 투자자들이 꽤 된다는 사실이고요. 그래서 그러다 보니 이제 전체 유통 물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. 여기다가 최근 들어서 이 회사 주가가 다시 이제 반등하기 시작하면서 올라가는 이유가 이 테슬라가 인도에 이 기가팩토리를 지을 수 있다, 그러니까 투자를 할 수 있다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실제로 이 일론 머스크의 기가팩토리하고 거래를 해본, 좀 기가팩토리 건설을 때 여기에 이 앞에 말씀드렸던 그 갠트리 로봇을 납품을 해왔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인도에도 이 기가팩토리가 만들어진다면 에스피 시스템스의 이 갠트리 로봇이 여기에 납품될 가능성이 있다는 그 기대감으로 주가가 오른 측면이 있습니다. 지금 에스피시스템즈가 이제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테슬라의 갠트리 로봇 공급 이력, 이것 때문에도 인도의 기가팩토리가 만들어진다면 거기에 납품할 수 있는 기대감이 있다는 것이고, 또 한 가지는 두산 로보틱스의 IPO하고 현대차그룹의 국내 전기차 전용 그 스마트 팩토리를 건설하는 데 있어서 이 회사의 에스피시스템즈의 그 갠트리 로봇이 그 투입될 수 있다. 이 사실이 이 회사의 주가를 끌어올린 동인이면서 향후 이런 그 스마트 팩토리들이 지어지면 거기에 공작기계로서 이 회사 제품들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공장 건설 초기보다는 공장이 어느 정도 이제 뼈대가 다 갖춰진 다음에 생산 공정이 들어갈 때, 생산 공정이 이제 설치가 될 때 이 회사 제품들이 거기 납품해야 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초산 이제 그 뼈대, 그러니까 스마트 팩토리에 기초공사를 할 때 발주가 나오고 그게 끝나고 이제 그 공정기계들이 들어갈 때 그때 이제 본격적인 매출이 발생하게 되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 타이밍을 잘 이용하시면 에스피시스템즈는 분기별로 실적이 좋아지는 타이밍을 예상해 볼 수가 있어요.
거기에 맞춰서 투자를 하시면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기회가 있으실 겁니다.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